우드베리는 독특한 환경 속에서 학생들의 미래를 설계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모든 학생들과 교수진이 캠퍼스에 거주함으로써 언제 어디서나 배우고 놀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잦은 소통으로부터 서로 배우고 알아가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 구조는 학생들을 교육시키고 현대 사회를 위해 준비시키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1200에이커의 캠퍼스는 특별한 학구적인 환경을 제공하고 남학생들에게 답답한 교실의 4개의 벽 밖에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헌신적인 전문가들에 인해 많은 수업들이 진행됩니다. 저희는 실습에 중점을 두려 노력하며 캠퍼스 전체를 교육의 장으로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드베리에서는 두 가지의 독특한 스케줄을 사용합니다. 첫 2년간 학생들은 매일 45분간의 짧은 수업을 듣고 공부합니다. 이 구조는 추후에 엄격한 커리큘럼을 따라가는 데에 필요한 학습 능력과 공부법을 가르칩니다. 첫 2년의 적응이 끝나면 자기주도 교육을 장려함으로써 매주 한두 번씩 만나는 90분간의 수업에서 학생들은 실험실, 교실 밖 또는 캠퍼스 밖에서 자유롭게 사고하고 학습하는 능력을 키웁니다. 하지만 많은 우드베리의 교육은 교실 밖에서 일어납니다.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하며 인격을 기르고 서로를 존중하는 법을 배웁니다. 우드베리는 지리적으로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아름다운 캠퍼스는 물론이고 워싱턴 DC, 샬럿츠빌, 샬럿, 그리고 리치먼드에 쉽게 접할 수 있는 세계 일류 대학들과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생들과 교직원들은 1889년 설립할 당시 원칙에 초점을 맞추고 엄격한 학칙과 honor system을 따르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은 학생들에게 접근할 때 지적 철저함과 도덕적 청렴함에 집중하고 계시고 학생들은 자신의 명예와 윤리를 따르며 4년 동안 더 나아진 모습으로 졸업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규칙과 기준을 정하였습니다. 많은 규칙들은 서로를 신뢰할 수 있고 진정한 믿음을 만드는 데 목표를 두었습니다. 궁극적으로 신뢰와 도덕에 집중하여 만들어진 규칙들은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서로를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저희 학교는 이 특별한 환경을 경험할 수 있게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그럼으로써 왜 우드베리 교육이 그렇게 특별한지 알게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우드베리가 자녀분들을 변화시키고 특별한 학습 환경을 마련할 수 있는 장소라고 굳게 믿습니다. 이곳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생활하며 배우는 곳입니다.